안녕하세요, 김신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요즘 피부가 많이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밀키드레스에서 나온 더화이트플래티넘에디션이란 제품을 가져왔는데 즉각 미백크림이래요. 그래서 기초, 그러니까 스킨 로션 다 바르고 마지막에 조금씩 바르는 건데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. 네, 일단 씻고 왔는데 일단 스킨 로션부터 일단 기초를 바르겠습니다. 어, <laughs> 발랐는데 번들번들해졌네. 막 연꽃, 백년초 등 막 식물 추출물이 막 함유돼 있다고 하는데 일단 손에 발라보면 이게 하얘요. 그냥 하얀데 선크, 선크림인데 약간 묽은 선크림 같은 이런 거? 일단 이게 원조래요. 원조 미백크림이라고 하는데 제가 원래 화장을 아예 안 하거든요. 잡티가 너무 많아요 요즘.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막 뭐라 하는데 제가 일부러 이거 필터 안 넣었거든요. 기본 카메라 비바비디오인데 뭐지? 지금 저희 집 조명이 밝아서 조명은 따로 킨 거 아니에요. 일부러 어두운 쪽 여기 문 뒤로 왔거든요. <laughs>
제가 잠깐만요. 제가 화장을 전혀 할 줄 몰라서 막 덕지덕지 바르는 건 아닌 것 같은, 그런 것 같은데 기다려봐요. 좀 바르고 있어요. 아, 수염을 안 깎아가지고 수염이 안 나. 이게 바르는 즉시 하얘진대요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, 너무 못생겼다.
기다려봐요. 이게 내가 너, 너무 많이 발랐나봐. 이게 원래는 살짝만 좀 부족한 부분을 찍어 바르려고 써있는 건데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요. 기다려봐요. 일단 이게 일단 눈썹, 눈썹은 있으면 안 되는데 눈썹, 눈썹은 지워야 되는데 눈썹은 지우고 기다려봐요. 지금 저쪽이 너무 조명이 밝아가지고 어두운 데로 왔는데 지금 조명 필터 하나도 안 넣은 건데 원래 처음에 여기 잡티가 너무 많았었는데 지금은 잡티가 거의 안 보여요. 지금 토시오같이 막 그런 건 절대 아니죠 여러분. 목이랑 색깔이 그렇게 달리지도 않아요. 목 안 발랐습니다. 얼굴만 찍어 발랐습니다. 지금 아 봐봐요. 괜찮지 않아요? 이게 바른 즉시 하얘진 즉각 미백크림 밀키드레스 더화이트플래티넘에디션.